CodePen이라는 tool이 있습니다. 요게 뭐냐면은 front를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tool인데, 여기 이제 HTML 소스 코드를 쓰면은 div 탭에서 뭐 안녕하세요 하고 이게 바로바로 렌더링이 돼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div에 네, 컬러 뭐 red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div 이렇게 해볼까요? Add event listener click, 이게 맞나? 음. 잘 되네요. 네. 요거에 div el에 스타일에 컬러에 뭐 blue 뭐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HTML, CSS, 자바스크립트를 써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save를 하면은 이렇게 이제 주소가 나오는데 이 주소는 영원히 유지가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거를 작업해서 남들한테 공유할 때도 좋고 블로그 같은 데 링크하기도 굉장히 좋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서 React나 뭐 기타 등등 다 할 수 있습니다. 요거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맨 처음에 어, 요거 이제 들어와서 sign up부터 하세요. Sign up 할 때 웬만하면 여러분 GitHub으로 가입하세요. GitHub. GitHub으로 가입하시고 네, 이렇게 가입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세팅을 해야 되는데 세팅은 어떻게 하냐? 여기 우측 상단에 여기 얼굴 누른 다음에 Settings 누르고, 자, Editor Preference 누르신 다음에 자, 밝은 거 좋아하면 밝은 거, 어두운 거 좋아하시면 이렇게. 저는 이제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밝은 걸로 할게요. 네, 그 다음에 자, 폰트는 무조건 핵으로 바꾸세요. 핵. 그다음 폰트 사이즈는 여러분 시력에 맞게 하시면 돼요. 저는 네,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큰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normal로 하시고 space 두 칸 이렇게 돼야 돼요. 그 다음에 요거 다 체크가, 이거 체크되어 있어야 됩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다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. 여섯 개도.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외우세요. CodePen이 요게 뭐냐면은 요걸 외우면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이 크롬에서 그 HTML, CSS, 그러니까 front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우측에 있는 요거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에디터 레이아웃을 바꿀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. 좌측으로 하는 게. 네. 그래서 여기까지 딱 세팅해 놓으시면 됩니다.